안녕하세요. 저희는 팀 삼마니입니다. 저희는 팀장 유소연, 팀원 이혜림, 팀원 조은서 총 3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심마니는 삶을 캐내는 사람을 말합니다. 저희는 3명의 심마니로서 아이들의 마음속 행복을 힘껏 캐내겠다는 의미로 3명의 행복 심마니, 즉 삼마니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저희는 12년 동안 우정을 이어온 한 동네 단짝 친구들로 구성된 팀입니다. 또 수년간 함께하고 있는 예술교육 봉사활동을 통해 아이들의 행복을 캐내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경력들을 가진 저희 삼마니들은 이번 기회를 통해 한 번 더 아이들과 행복의 출발선에 서보겠습니다.
시작!
안녕!
안녕!
삼마니입니다.
삼마니입니다.
아이들에게 행복은 매우 중요한 삶의 가치입니다.
그리고 아이들의 행복 추구에 있어 예술은 필수 불가결한 존재입니다.
아이들이 4박 5일 동안 저희와 함께 쌓은 추억을 바탕으로 행복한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정말 열심히 기획하고 준비했습니다.
저희는 끝없는 성장의 삶 속에서 행복이라는 삶을 캐내는 심마니입니다.
고사리 같은 아이들의 작은 행복을 발견한다면 이렇게 외치겠습니다.
신봤다! 나의 행복! 안녕!